쥐띠. 마음이 들뜨고 정에 얽매이기 쉬운 때이니 자신을 냉철하게 다스려야 합니다. 금전거래는 하지 않도록 하고 친할수록 공사구별을 정확히 하세요. 필요 이상의 친절을 베푸는 자는 경계해야 합니다. 직장에서는 일을 방치하면 확대되니 세심함이 필요하지요. 소띠. 겉으로는 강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여린이 애써 다짐한 마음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약간은 이기적인 행동이 필요하며 그래야 실속을 차릴 수가 있지요. 이번 주에는 앞만 보고 전진하되 주위를 돌아보지 마세요. 이성간에는 때로 고독이 득이 되니 억지로 내색하지 말고 즐길 줄도 알아야 합니다. 호랑이띠. 길고 짧은 것은 재어보지 않는 이상 아무도 모르는 법입니다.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는 남의 도움을 기대하지 마세요. 오히려 부탁하지 않은 것만 못하게 됩니다. 팔은 안으로 굽게 되어 있으니 상대방을 너무 깊게 신뢰하지 마세요. 토끼띠. 문서상의 운이 길하니 약간 서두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성간에는 매너를 중시하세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조용하게 혼자서 쉬는 것이 가장 좋은 휴식 방법입니다. 대인관계의 중요성을 인식하세요. 용띠. 자신의 작은 행동이 주변의 사람들을 자극함으로써 인격의 손상을 입히게 됩니다. 스트레스가 쌓여도 말하지 말고 스스로 삭이세요. 특히 남을 비방하지 말고 맞장구를 쳐서도 안 됩니다. 음주는 절제하고 운전자는 사고수가 따르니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시고요. 뱀띠. 이성간에는 시간이 흐를수록 문제가 발생하니 신중하게 고려하고 판단하세요. 사소한 다툼이나 신경전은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잊혀지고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직장에서는 스케일을 크게 가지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세요. 답답할 때는 일에서 손을 놓고 취미생활이나 여가선용을 활용해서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말띠. 이성간에는 자상함보다는 이끄는 힘이 필요합니다. 직장에서는 눈앞의 결과에 연연해하지 마세요. 진정한 승부는 마지막에 웃을 수 있어야 합니다. 완벽할 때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를 정도로 완벽하게 행동하시고요. 양띠. 강자에게는 강하고 약자에게는 인정을 베풀어야 합니다. 투기나 투자의 유혹은 생각하지도 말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가족의 의견을 수렴하면 길하지요. 너무 어렵게만 생각해서 망설이지 말고 정면으로 승부를 걸어보세요. 운이 길하니 모든 일이 긍정적인 쪽으로 결실이 맺어지게 됩니다. 원숭이띠. 자기의 몫은 양보하지 말고 철저히 챙겨야 하는 때입니다. 정에 얽매여서 양보하면 오히려 버릇이 되고 결과적으로 좋지 않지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운동을 하거나 가볍게 한잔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도에 멈추는 것은 시작하지 않은 것만 못하니 힘들고 어렵게 느껴지더라도 인내와 끈기로 참고 견디세요.
닭띠. 사람과의 만남이나 모임에 적극성을 띠고 활동적인 생활을 하세요. 문제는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니 즐거워야 합니다. 이성간에는 고상함을 버리고 자유로워야 친숙함이 더해가지요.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도전하고 싶은 욕망이 느껴지며 마음이 들뜨게 됩니다. 개띠. 생활에 여유가 없다고 불만을 갖지 말고 지금이 행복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가족들과의 친목에 노력을 기울이고 이성간에는 적당하게 양보하세요. 대인관계는 처음 느낌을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일을 시작함에 확고한 신념이나 목표를 정확히 설정하고 실행하도록 하십시오. 돼지띠. 이 정도면 다 됐겠지 하는 안일함은 시작부터 꼬이게 만든다. 이성 문제는 고민하지 말고 시간을 기다리세요. 대인관계는 나만 정석대로 행하면 되지 않으니 융통성을 발휘하십시오. 문제를 남에게 드러내면 약점이 되니 주의하세요.